저런 느낌. 와우. 볼스피드 81. One on one on. 야오. 볼스피드 79에 300m. Nice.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다시 왔습니다.
네.
청주로. 자, 혹시 모르는 분들 계시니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24살 01년생 오승현 프로고요.
예.
전 국가대표 3년 하고 이제 1부 투어 3년 뛰고 있습니다.
예. 국대 골프.
네, 테일러메이드.
오늘 머리도 굉장히 이쁘게 잘하고 오셨네요.
아우, 유튜브 저번에 나갔는데 너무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laughs> 여기. 예. 아, 그래요? 여기 한번 스튜디오 여기 레슨 하는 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한번 소개 좀 한번 시켜주시죠.
여기서 이제 레슨을 보통 50분 동안 진행을 하고요.
예.
그다음에 이거
이게 뭐죠?
비싸게 이거 듀얼 모니터로 했고요. 스윙 분석할 수 있고 여기서
트랙맨인가요?
트랙맨이에요.
아, 트랙맨.
들어와서 자세를 이렇게 그릴 수도 있다는 거.
오.
이렇게 선도 그어놓고
그리고 여기가 분위기가 되게, 그러니까요.
좀 어두컴컴하고 집중하기 딱 좋습니다.
분위기가 여기 영상 찍어도 되게 잘생기게 나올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3,500만 원짜리 트랙맨.
이거 뭔가, 아, 이걸로 하는 거구나.
네.
트랙맨.
이 기계가 정말 중요합니다.
예.
제가 골프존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정확해요, 얘가.
트랙맨. 트랙맨.
네. 이거 없어지면 진짜 저 돈 다 날라가.
또 <laughs> 뭐 자랑할 거 없나요?
그 다음에 여기 연습 기구들도 많고요.
연습 기구들. 예.
퍼팅도 좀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제일 좋은 장점이 스크린 골프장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치다가 스크린 쳐도 돼요.
퍼팅 하는 데도 있고. 아, 예. 아, 연습하고 바로 스크린 넘어가서 그 연습한 거 할 수 있고.
예. 바로 스크린 가서 이제 연습한 거 써먹어 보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거든요. 한번 나와보시면
저기, 오프로님 스크린 좀 치시나요?
저 GND 마이너스 그 골드긴 한데 많이 안 쳤거든요.
아, 그래요?
네, 독수리 골드긴 한데.
오늘 한 게임 치실 수 있나요?
지금 바로 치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기 스크린 사장님.
매장 깔끔하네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매장 이름이 뭐죠?
여기
청주?
가경 크리스탈 점입니다.
가경 크리스탈점 오면은 저희 오프로님 만날 수도 있습니다.
NX 다 들어가 있고 너무 좋아요.
예. 여기 스크린 치러 오셨다가 여기 오시면은 레슨하는 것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오면은 인사해 주시면 사인도 해주시나요?
네. 네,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사진도 찍어주시나요?
네, 그쵸. 거의 근데 커튼 가려놓고 할 거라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이디가 페이커입니다. 페이커. 오, 생각보다 순위가 높은데?
다 화이트에서 쳤어요. 그냥 one on 지키고.
생각보다, 스크린 좀 그래도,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아, 못 쳐요. 진짜 못 쳐요. 퍼터를 못 하겠어요, 그냥.
아, 퍼터가 어렵죠.
네.
그냥 눈호강 하겠습니다.
샷만 보세요.
예.
네.
1번 홀 296m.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와우. 볼 스피드 79에 약간 왼쪽. 헤드 스피드 58. 방금 몇 프로 정도 맞았나요?
한 75?
75? 첫 홀이라 조금 한 70%, 80%만 스윙하신 거죠?
75, 80? 예. 약간 약하게 쳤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런 느낌. 저도 그렇게. 오. 핀 약간 왼쪽. 버디 찬스. 몇 도 치셨나요?
58도 쳤는데 분명 딱 붙을 줄 알았는데
네.
하단 87호
좀 더 나갔네.
이 정도면 붙은 겁니다.
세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버디 찬스. 나이스. 오, 나이스 버디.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아니야.
첫 홀 버디인데 지금 소감이 어떠시죠?
왜 들어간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그냥 쳤는데.
나이스. 그냥 쳤는데 들어간 버디.
아니, 시야적으로 좀 불편하긴 하네요.
와우. 기가 막힌 샷.
죄송합니다.
와우. 310m, 볼 스피드 80 나왔고요. 지금 옆에서 직관하셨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시죠? <laughs> 오. 핀 약간 우측. 어?
응?
백스핀 먹었나요?
그런 것 같은데요. 이건 저는 모르겠습니다. 왜 짧았는지. 밖에 나갔으면 잘 갔을 것 같은데.
시스템 오류 이슈.
하단 80.
러닝? 오, nice good approach. 일부러 살짝 굴려서 누르려고 한 거죠?
네, 늘라 했는데 이거 안 들어가네요.
네.
저번에랑 다르게.
네, 까비. 필드가 더 쉽죠?
네.
<laughs> 84m 파3. 오, 잘 들어갔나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나쁘지 않은 샷.
짧나 또?
10m 정도 살짝 짧습니다. 백스핀 8000 나왔고요.
근데 저는 이게 왜 짧은지 이해가 좀 안 가는데.
그게 바로 스크린이죠?
네.
12.2m. 오, 약간 지나갔네요.
어렵네요.
아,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스크린 어렵죠?
좀 머리 아파요.
<laughs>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laughs> 근데 재밌는데요? 재밌어요.
아, 예. 롤이라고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롤.
알겠습니다.
자, 4번 홀이고요.
모두 오비라서
325.
좀 좁아서
위험합니다.
뛰어. 아, 시원하다. 볼스피드 80 나왔고요. 헤드스피드 52. 프로님 장비 좀 한번 소개 좀 시켜주시죠.
테일러메이드 qi10 Max 쓰고 있고 10.5도 쓰는데 다음 제품이 나오는데 알려드릴 수는 없는데 지금 아직 진짜 히트예요.
예. 10.5도. 아. 네. 다, 아, 그래요?
87호세인님
그럼 좀.
제가 보통 이렇게 80 나오는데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
그냥 드라이버 똑같은 샤프트에 헤드만 바꿨을 뿐인데 84, 5 그냥 볼스피드 4, 5가 그냥 늘었어요.
오? 대박이네요. 아직 출시는 아직 안 했고요.
아직 출시는 안 됐는데 테일러메이드 건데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테일러메이드 건가요? 아, 그럼 조만간.
전 채가 이렇게 그냥 채만 바꾸고 이렇게 멀리 가는 거 처음 봤어요.
거의 뭐, 이거보다 더 좋은 채, 다른 거 뭐 있는지 다 테일러메이드고요.
네, 우드는 신제품 그거 좋은 채 나오면 받으려고 아직 안 받았고, 그 다음에 이거 3번 아이언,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DI 드라이빙 아이언이나 유틸리티는 무조건 DI 쓰셔야 돼요.
네. 아, 네. 이거 뭐죠, 그거? 3번 아이언? 아. 예. 그리고 다 테일러메이드.
그쵸.
그 다음에, 어디요?
여기는 제 인스타.
아, 인스타그램 아이디 여기다 박아놨네요.
네, 이름보단 인스타로.
팔로우, 요즘에 어떻게 팔로우랑 구독자 많이 늘었나요?
많이 늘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혹시 그 옷도 다 테일러메이드.
네, 여기도 테일러메이드 지원이고요.
이거 그건 뭐죠?
이건 팔찌인데, 팔찌가 이게 멋으로 차는 게 아니라 진짜 이게 손목 고정용으로 차고 있어요.
손목 고정? 아, 저도 그거 착용하면 그렇게 고정되나요?
네.
아, 알겠습니다. 바로 구매하겠습니다.
구매하기 좀 비싸긴 한데.
열심히 해서 구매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프로치 할 때는 손목을 안 쓰는,
네. 그렇다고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너무 손목 안 쓰면 안 돼요.
아, 예.
약간의 힌지가 들어가는데 그냥 유지만 하는 거예요.
힌지, 예, 꿀팁 감사합니다. 와우. 와우. 이야, 알려준 대로. 지금 잘 들어갔나요?
네.
Good shot. 드라이버 꿀팁, 예.
네.
뭔가요?
오비라서 위험할 수
딱 30초만 해드릴게요.
예.
있습니다.
딱밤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밤 때리기.
팔을 쭉, 이게 팔이라고 생각하시면 로딩을 쭉 길게 해서 빵 때려야 아픈데 팔이 이렇게 구부러지면 안 아파요.
예. 아.
아무리 때려도.
아, 그쵸.
그쵸?
예.
그래서 백스윙 할 땐 이 오른쪽 팔이 중지손가락이라고 생각하고 최대한 쭉 이렇게 늘려줘야 돼요.
예.
오버스윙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다 손목이 넘어가서 그래요.
아.
손목 고정하고 넘기면 안 넘어가요. 그쵸? 네, 다 이거 손목이 꺾이는 거예요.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쳐볼게요.
예.
오비나면 멀리건 쓰겠습니다.
예. 저희 멀리건 없습니다.
네.
<laughs>
여기서 빈스윙 할 때도
저런 느낌.
Wow. 볼 스피드 81. One on! One on!
오늘 아, 오르막이다.
Wow, A 프로 one on. 와, good shot. 자, 지금 이글 어프로치 25m. 오르막이 있어서 아마 살짝 짧을 것 같습니다.
오! 이러면 판데?
아, nice 버디 찬스.
아, 약한 것 같아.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열받네.
네, 500m 파5.
파5홀입니다. 오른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서 여유가 없습니다. 핀 위치는 앞핀, 가장 어려운 위치입니다.
여기도 좁아서 그냥 fade로 살리는 느낌으로 치겠습니다.
좁을 때. Short right. 볼 스피드 78에 헤드 스피드 53. 213m. 볼 스피드 68. 막창 나는 거 아닌가?
잘 날린 것 같은데?
오! 오! Nice 이글 찬스.
자, 이렇게 날려야 되겠다. 그 말은 볼스핀 양을 늘리겠다는 얘긴데, 이렇게 할 때는 뭐 많이들 체중 오른쪽으로 더 보내고 막 그렇게
날리기 샷. 예.
천안
띄우려고 하시는데
네.
87호세인님 수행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요?
차례입니다.
오히려 더 체중을 왼쪽으로 다운스윙 할 때 더 빨리 보내서 여기서 벽을 빨리 세워야 돼요. 이렇게 더 끌고 오면 안 돼요.
아, 국대 레슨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오! 아! 아, nice 이글! 이글 자주 하시나요?
아니요, 거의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laughs> 오랜만에 한 이글. 지금 소감이 어떠시죠?
네. 얼떨떨해요. <laughs> 이걸 한 건가 이게?
아, 예.
네.
혹시,
생각보다 잘 치고 있어요.
로딩 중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잘 치고 있어요.
네.
근데, 네.
제가 사실 어제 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퍼터 막 3퍼터 하루 종일 하고.
아, 스크린 어렵죠. 네. 청주 오면은 어떻게 레슨 가능하신가요?
여기로 오시면
네.
SKPP1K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락 주시면 시간 빼놓겠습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355m 거리에
자, 355에 one on 도전.
One on 해보겠습니다.
좀 세게 친다고 합니다.
볼 스피드 81. One on 되나요?
조금 짧을 것 같아요.
과연 탁 내리막 타고, 아, <laughs> 까비.
어젠 됐는데 바람이 좀 안 도와주네.
러닝 가나요? 오르막에 살짝 있어요. 어? <laughs> 나이스 버디.
버디입니다. 축하합니다.
퍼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원안에 안 들어가면 불안해요.
8번으로 갑니다. 154m. 오, 드로우 걸려서 핀 왼쪽에 잘 떨어질 것 같습니다. 나이스. 백스핀 8000. 좌측 5컵.
아우.
일단 화면은 바뀌었고요. 아, 아까 짧아서. 나이스 파.
만족해요, 만족해요. 원안에만 들어가면 좋아요.
코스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왼쪽으로 꺾여있는 490m의 파5. 왼쪽 드로우. 막창 나나요? 아, 아주 좋은 데로 갔네요. 페어웨이 끝자락. 나이스. 드라이버 기가 막힙니다. 요번에 약간 왼쪽으로 간 볼.
허?
나쁘지 않아요.
Fairway.
오, 오, 아, 까비.
안 돼, 안 돼. 그만.
아, 괜찮아요. 자, 똑바로 나왔습니다.
자, 퍼트할 때는 측면에서 보면은 손목이 이렇게 죽어 있으면 절대 안 돼요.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손목이 죽어있으면 안 되고 살아있어야 된답니다.
어깨 라인부터 해가지고 여기랑 클럽 헤드 일자로 쭉 떨어지게 셋업을 해야 돼요.
오, 퍼터 꿀팁.
그래야 손목을 안 써요.
나이스 펫. 아, 손목을 안 쓰고.
그래야 저 방향감 0.0 나옵니다.
오, 나이스 펫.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제 밥 먹으러 가시죠.
네.
어떠셨나요? 촬영?
오늘 생각보다 잘 쳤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응.
스크린도 잘 치고 눈호강 오늘 잘했습니다.
네. 퍼터 열심히 해서 심심할 때 G투어도 한번 나가고.
네. 아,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